자, 이제 세 번째 팁까지 왔습니다. 어, 각 팁 다 아주 간결하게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벌써 뭐 오 분, 오 분, 십 분이나 사용했네요. 좀 빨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세 번째 팁입니다. 세 번째! 자, 정말 그 네이밍이 만약에 필요하다면, 아, 이러한 사이트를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이 네이밍에 대해서는 이제 의견들이 좀 분별합니다. 어, 어떤 사업의 내용, 실질적인 그 속에 있는 어떤 내용들이 더 돋보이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이름들이 있어야 이 무언가 이거 더 이 효과를 보는데 역효과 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에이비씨 프로젝트, 그 에이비씨 안에 뭐가 들었을지 누가 압니까? 그러렇게 이제 뭐 이름이 짓는다라든가 한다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무언가 우리 지역에서 내세우고자 하는 그런 어떤 핵심 어떤 사업들, 핵심 키워드들 이런 거를 잘 아우를 수 있는 단어가 있다 그러면 어, 이거는 오히려 뭐 좋은 효과를 볼 수도 있는데요. 이제 그렇다고 했을 때, 아, 그런 이름들, 뭐 이름들 네이밍, 그런 네이밍을 어떻게 해야 될까, 아니면 어디서 어떻게 지어야 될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? 이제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 팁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홈페이지를 한번 보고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워드로우, 네, 그 워드로우라는 사이트인데, 자, 보시면, 네, 워드로우 점 케이알. 이게 뭐냐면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국어사전 같은 사이트예요. 근데 이 사이트 특징은 시작하는 단어와 이제 끝나는 단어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그거에 맞는 단어들이 나오죠. 물론 여기 속담, 사자성어 뭐 다양하게도 있죠. 한 가지 뭐 예를 들어볼게요. 뭐 어떤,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거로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제 모 자치단체에서 어, 우리 지역의 어떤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또 일자리 슬로건, 일자리 비전을 만드는 그런 타이밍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런 때에 이제 의뢰가 있어서 이제 그런 어떤 종합적인 어떤 컨설팅을 하다가 이제 그러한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무언가의 어떤 그런 비전을 이제 한눈에 좀 이제, 어, 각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름을 좀 찾고 있었는데, 그 지역의 이제 지역 어떤 슬로건, 뭐 일자리에 특화된 게 아니고요. 지역 슬로건이 뭐였냐면, 어, 사랑의 일 번지였어요. 네, 사랑의 일 번지, 땡땡 뭐 시였는데, 자, 이 사랑의 어떤 일 번지, 그 다음에 어떤 일자리, 하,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뭐 사, 일, 일, 사, 뭐 일반적으로는 그 앞에 있는 단어들을 좀 이니셜 단어들을 좀 많이 쓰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때 뭐 일, 사, 뭐, 뭐, 사, 일 뭐 찾다가 이제 한번 이제 일, 사라고 이제 한번 쳐본 거죠. 그래서 이제 일, 사라고 쳤는데 쭉 나온 내용 중에 어, 뭐야, 뭐 다양한 것들이 있네. 근데 와, 이게 뭐냐 해서 봤더니 아, 일사천리란 말이 있는 거예요. 자, 일사천리. 어, 뭐 뜻은 그렇죠. 뭐 아주 일사천리하게 빠르게 진행된다, 뭐 이런 뜻인데, 그런 거죠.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풀었었냐면 일자리와 사랑이 만나 천 가지의 이득이 생기는 도시 땡땡시. 자, 그래서 일자리와 사랑을 그렇게 병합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무언가 좀 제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뭐 비전이나 이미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 비전과 슬로건을 딱 떼다가 다른 자치단체에 넣어놔도 어울리지 않습니다. 이런 거야말로 진정한 차별하고 어떤 좋은 네이밍의 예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대부분 뭐 어디가 행복한, 주민이 행복한, 주민이 우선이, 뭐 주민이 뭐 웃을 수 있는 그거 다 들어다가 A한테 붙이고 B한테 붙이고 C한테 붙여도 다 해당됩니다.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보다는 조금 그냥 차별화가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 좀 정성과 어떤 노력이 들어가 있는 네이밍이라 한다 그러면 그래도 좋은 효과를 또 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세 번째 팁은요, 간단합니다. 어, 정말 뭐 필요치 않은 네이밍은 내려놓고 정말 필요한 네이밍이라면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이러한 사이트를 참조해서 제대로 만들어라는 게 세 번째 팁이었습니다. 세 번째 팁이었습니다.